안녕하십니까, 안녕마이카 백성, 백성민 팀장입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릴 차량이 있어서 영상을 준비하고 있고요. 보이시, 영상에 지금 보이시는 차량 삼성의 뉴 SM5 신형 모델입니다. 등급은 에스이 플러스 등급이고요. 어, 연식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십일 년형에 십 년 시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키로수는 십칠만 이천육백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엔진이나 뼈대를 건든 사고는 전혀 없고요. 단순 수리, 트렁크 교환 하나 잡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우선 외관 한번 둘러보고 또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금 SM5 외관 한번 둘러보셨을 텐데요. 가까이 오셔가지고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에스엠 엠블럼 보실 수 있고, 본네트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흠집이 많습니다. 아무래도 검은색이라서 티가 너무 잘 나요. 티가 많이 지금 나는 편인데, 이런 뭐 붓칠도 한 거 있고 생활 스크래치들이 좀 많이 티가 난다는 점, 그 다음에 뭐 흰 번호판, 그다음에 범퍼도 마찬가지 이게 자잘하게 생활 스크래치가 있다라는 점, 그 다음에 헤드라이트도 그냥 양호한데 요 위쪽에도 생활 이렇게, 이렇게 자동 세차를 많이 돌리셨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많이 이렇게 실 스크래치들을 보실 수 있고, 운전석도 마찬가지입니다. 헤드라이트 뭐 깨진 건 없는데 이쪽 위 표면이 예, 이렇게 많이 스크래치가 있다라는 점, 뭐 범퍼, 범퍼, 그다음에 휀다, 휀다에도 스크래치 많고요. 타이어 트레드 앞쪽은 육십 퍼센트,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 휠 점, 휠 컨디션은 구 점 정도, 이쪽 테두리 까져서 구 점 정도 줄 수 있고, 타이어는 한국 타이어, 어, 십육 인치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는 이쪽 페인트, 요 노란색 페인트 살짝 묻어 있고요. 뭐 깨지거나 기스는 아니고, 그 다음에 앞도어 보시면 이렇게 자잘하게 스크래치들이 있어요. 그런 부분이 좀 아쉽긴 한데 검은색이라 티가 잘 나네요. 흰색 차량보다는 확실히 티가 많이 난다라는 점. 그 다음에 뒷문도 이런 이렇게 뭐 찌그러진 건 없는데 이런 생활 이런 스크래치들이 좀 많은 편이라 좀 많이 아쉽고요. 뒷펜다도 그렇고 뒷타이어는 예, 팔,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았네요. 뒷타이어는 앞쪽보다 많이 남아있고, 예, 십육 인치 휠에 휠 컨디션도 구 점, 앞쪽과 크게 다를 바 없이 예, 이쪽 끝부분에 까진 거 있다라는 점, 그 외에는 깨끗하고요. 뭐 휀다 쪽에도 군데군데 이제 스크래치 있다라는 점, 그 다음에 SM5 후방 감지기, 후미등은 깨끗합니다. 깨진 거 없이 깨끗하고요. 여기 후방 카메라도 들어가 있고요.
에스이 등급, 예, 플러스. 그 다음에 후미등, 트렁크 한번 보면, 네, 트렁크 보시면, 예, 공간 휘발유 차량이라서 공간 확실히 넓고요. 어, 이쪽 스페어 타이어도 솜털 그대로 새거 그대로 들어가 있고요. 뭐 침수 흔적도 안 보입니다. 침수 흔적도 없고요. 깨끗합니다. 차 사고가 없는 차라서 사고 차량이라. 그리고 네, 이쪽, 이쪽에 보시면 범퍼에 조금씩, 예, 검은색이라 이렇게 외관에 이런 실 스크래치들이 조금씩 있어요. 아쉽게도. 아까 타이어 트레이드 말씀드린 대로 예, 팔, 칠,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 뒷좌석 보시면 등급이 좀 낮은 등급이라서 직물 시트, 뒷좌석 직물 시트인 걸 볼 수 있습니다. 직물 시트인 거. 매트는 뭐 벌집 매트로 예, 바꿔 놓으셨고, 뭐 도어 트림도 그냥 준수합니다. 찢어진 거 없이. 마찬가지 보조석도 도어 트림 예, 준수하고, 이쪽에 보시면은 요 가죽이 이렇게 운 것처럼 보이는데 이게 아니고요. 이 직물 시트가 시, 싫으셔가지고 이, 어, 리무진 뭐 버켓 이런 커버로 씌워 놓으신 거예요. 씌워놔서 이렇게 울어 있는 모습인 거고, 예. 요거는 조절을 하면은 충분히 가능한 부분이고요. 열선 있고요. 보조석에 열선 들어가 있고, 예. 나머지 실내 탑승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에스엠 파이브 예, 실내에 탑승했고요. 키는 스마트 키, 스마트 키. 등급이 낮아도 삼성은 스마트 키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어서 그런 점은 또 우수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우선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요. 이렇게 보시면 키로수 보시면 십칠만 이천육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제 나머지 실내 하나하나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윈도우 잘 내려가고, 예, 뒤쪽도 잘 내려가고요. 예, 잘 올라옵니다. 네, 그 다음에 전동 사이드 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윈도우 운전석 잘 올라오고요. 보조석도 잘 내려가고 잘 올라옵니다. 아쉽게도 의자는 전동 시트는 아닙니다. 등급이 에스이라 전동 시트는 아니고요. 수동 시트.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전 차주분이 매립을 해놔서 아틀란 내비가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예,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 위에 상단에 보시면 그냥 일반 룸미러입니다. 이씨엠이나 하이패스 적용은 안 돼 있고 블랙박스도 옛날 거 달려 있고요. 뭐 실내등도 들어오고요. 실내등 들어오고 선글라스 함 이렇게 있고, 네, 센터 fascia 보시면 네, 에어컨, 에어컨 버, 에어컨 하도 많이 사용, 이게 플라스틱 재질이라 많이 까졌어요. 그래서 여기가 에어컨 켜는 건데 네, 에어컨 시원하게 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오디오, 오디오 잘 나오고 여기 공조기 모습 여기 있습니다. 공조기 이쪽에 아래쪽에 있고, 네, 그 다음에 컵홀더, 사이드 브레이크 짱짱하고요. 저쪽에 보시면 콘솔 박스 안에 있습니다. 뭐 aux, 유에스비, 동전함, 수납함, 작은 콘솔 박스까지 이렇게 해서 등급이 그냥 중간 이하 등급이라서 크게 옵션 설명드릴 건 없고요. 나가서 엔진룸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에스엠 파이브 실내에 나, 실외에 나와 있고요. 지금 보시면 엔진룸 보이시죠? 약품 청소 해놔서 먼지가 좀 털어져 있는 걸 보실 수 있으세요. 우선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면, 네, 엔진 소리는 예, 양호하고 조용한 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소개시켜드린 삼성의 뉴 에스엠 파이브 신형 모델, 다시 한번 스펙 간단히 말씀드리면 에스이 플러스 등급이고요. 어, 십일 년형에 십 년 시월식 등록된 차량, 그 다음에 엔진이나 뭐 미-, 뼈대를 건든 사고는 전혀 없고요. 트렁크 교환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영업 이력도 없는 차량이고요. 혹시라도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분이 있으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항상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구독 많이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